빰빰빰 빠바바밤. 호연 삼 대장 가이그라 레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라이돈이라. 너 혹시 스카프니? 응. 무느알 무느알. 아니, 내가 빠르다는 정보는 알아냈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갑니다. 그란돈, 날씨의 지배자, 날씨 팟으로 가죠. 미라이돈 들어갑니다. 큐레모. 큐레모에 날, 날아댕기고 있냐? 안되지 안되지. 지진? 아! 어우씨, 생각보다 많이 나네. 하지만 괴수대전 일단 그란돈이 이깁니다. 급속을 왜 지금 뜰까요? 들어와 들어와. 헤이 브라더, 들어와. 그래, 내가 너 칼춤 출 것 같았거든 새끼야. 사실은 물테라로 내 공격 반감으로 받아내면서 칼춤 출 줄 알았는데 일단 전자파. 내가 전자파를 채용하는 이유다. 초전포전에서 이렇게 배째는 애들이 너무 많아. 어? 안되지 상대야. 상대가 죽을 때까지, 배가 터질 때까지 쬐, 쬐기 때문에 어, 응징을 해야겠죠. 칼춤 한 번만 썼어라. 이게 바로 그란돈입니다. 자, 일단은 그란돈의 역할은 여기까지. 대활약 해줬거든요. 가라 가이오가. 해수 스파우팅. 이 맛에 구의 스카프 쓰죠. 그리고 반감인데 딜 보이시죠? 어, 테라까지 쓸 걸 그랬나? 아, 근데 테라 썼어도 딜이 조금 부족했을 것 같긴 해요. 와, 진짜 역시 괴수대전. 이래서 가이그라 레쿠가 좋다니까. 들어와. Yo brother. 아, 잠깐만, 나 왜 기띠 레쿠전 줄 알았지? 아니, 신속 누르면 이긴 건데 나 뭐해 바다야? 칠색조라. 칠색조라며? <laughs> 어, 근데 색은 비슷하다. 자, 일단 파도타기. 하지만 지금 가뭄 상태이기 때문에 버틸만 하죠. 이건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쳐야 돼요. 쳐야 되고, 이러면 생선 맞고, 잠시만요. 자몽 먹고 체력 회복하고, 이런 파도타기 한 번 더 버틸 수 있겠다. 아, 이러면 딱 되네요. 제일 베스트는 몸 절여주는 건데, 이런 젠장. 어?
글쎄요. 어, 제 생각엔 그냥 파도 타기를 쓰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냉빔 쓰면 잡을 거라 생각했나요? 이건 상대의 실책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바뀝니다. 어? 스카프가 아니네. 전자파 또 걸고 갑니다. 그란돈 super hard carry 중. 몸절여 몸절여. 그렇지. 와, 상황 진짜 좋아요. 개꿀 of the 개꿀이죠. 가자. 해수 스파우팅. 번개 안 쓰죠. 승부 봐야죠. 충분히 잡을만한데요. 다음. 그리고 네크로즈마입니다. 해수 스파우팅. 바지락 조개. 와우. 이 맛에 가이그라 레쿠 쓰는 거죠. 호연지방의 괴수들이었습니다.